안녕하세요. 어, 아작스낵 영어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작스낵 English의 헷갈리는 영어 표현 한 입에 명확하게 이야기 혹은 한 입에 맛있게 어, 이야기. 자, 한 입에 쏙 스낵 영어 두 번째 시간 어, 타이틀은 act on의 두 가지 의미입니다. Act와 on이 결합한 act on은 어, 전치사 on의 어, 기본 개념에 따라서 주요한 어, 두 가지 의미로 분화가 됩니다. 자, 그러면 대표 예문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문 We are to act on principle when faced with difficult choices 돼 있죠. 해석을 하면 어려운 어, 선택들에 직면했을 때는 원칙에 근거해서, 원칙에 의거해서 행동하다. 이런 해석이 어, 되겠죠. 전체적으로 다시 해석하면은 우리가 어려운 선택에 직면했을 때는 우리는 원칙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첫 번째 문장은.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he drug acted very fast on the nervous syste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act와 on 사이에 부사구인 very fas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전치사 on은 위에 act on principle의 on이 의존, 근거의 의미인데 반해서 압박, 영향, 효과의 전치사 on입니다. 의존, 근거의 반작용적 개념인 압박, 영향, 효과의 어, 의미입니다. 우리 앞 시간에서 work out of와 work out on을 하면서 전치사 on이 압박, 효과, 영향, 충격, 부담 이런 등등의 의미라는 것을 공부했었죠. 그와 같은 개념의 전치사 on입니다. 두 번째가. 따라서 이 문장은 그 약은 신경계통에 굉장히 빠르게 act, 뭔가 활동을 하는데 그 활동의 내용이 뭐냐 하면 on, 효과를 갖다가 낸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act on은 효과가 있다. 우리가 뭐 좀 옛말로 표현하면 효험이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첫 번째 act on principle은 전치사 on이 의존 근거로서 원칙에 의거해서 행동하다 라는 의미에서 원칙에 따라 행동하다 의미가 되고요. 두 번째 act on은 영향 효과의 의미로서 이 약이 어, 신경계통에 굉장히 빠르게 어, 그 효과를 어, 발휘한다. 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의미를 근거로 해서 어, 보다 더 많은 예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The policeman said they were acting on orders from abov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경찰들은 말을 하기를 그들은 이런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활동을 하게 된 그 어, 베이스, 근거가 뭐냐 하면은 from above, 위로부터 내려온 orders다 말했어. 저 위로부터 상부로부터 받은 어, 지시에 따라서 그들은 아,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경찰이 말했다 이런 말이죠. 살짝 어떤 위법적인 아, 경찰력의 어떤 행사에 대해서 상부의 어, 지시라고 하는 아, 그런 어떤 핑계를 대는 듯한 느낌입니다. 자, 이때는 on이 의존 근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acting on impulse can get you into a lot of trouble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acting on impulse는 역시 의존의 on으로 충동에 의지해서 행동하다 이런 말이니까 그 충동에 따라 행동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즉 충동에 따라 행동하는 것은 어, 많은 어떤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we act on instincts는 이때 역시 on도 의존의 의미로서 우리는 여러 가지 본능에 따라서 행동을 하는데 그 본능이라는 게 뭐가 있냐면 굶주림과 같은 거다 이런 말이죠. 즉 뭐가 배가 고프면 음식을 찾게 되고 하는 이런 어, 본능에 의거해서 본능에 따라서 우리는 행동한다 이래 되죠. 어, 자, 여기까지 전치사 on은 어, 의존, 근거의 의미, 의미였고요. 따라서 act on은 모두 다 뭐뭇에 근거해서 뭐뭐에 따라서 행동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he lived on himself. Solitude had acted on his brain as narcotic 했을 때 앞에 나오는 live on himself의 on은 의존 근거의 on입니다. 즉 그는 그 자신에 의존해서 살았다 이런 말이기 때문에 뭔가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받지 않고 독자적인 어떤 어, 자신의 삶의 방식을 갖다가 구현했다, 영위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뒤에 나오는 act on을 보겠습니다. 근데 고독이 solitude가 had acted on 아, 그의 brain 두뇌라인데 이때는 brain은 단순한 물리적인 두뇌라기보다는 그의 삶의 어떤 방식이나 철학이, 철학이라는 의미로 표현됐습니다. 그래서 그의 어떤 삶의 방식, 그의 사고에 마치 as a narcotic, 뭔가 하나의 마약처럼 그런 아, 효과를 발휘했다 이런 의미가 되니까요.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고독이라는 것 자체를 음, 뭔가 유전자적으로 아, 즐기는 어떤 그런 personality의 아, 뭐 사람이었다. 좀 이런 어, 약간 비유적인 어, 표현이겠죠. 따라서 이때 act on은 효과, 영향의 on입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Stress acts on the brain, heart, lungs, and immune systems 했습니다. 자, 스트레스는 우리의 뇌와 심장과 그리고 폐와 그리고 어, 면역 체계에 아, 영향을 준다. 즉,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이런 말이죠. 역시 이때 acts on의 on도 영향, 압박이란 의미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아, 이와 비슷한 act on과 비슷한 표현이 있습니다. work on이 있습니다. work on. work on도 전치사 on의 의미에 따라서 개념에 따라서 어, 두 가지 의미로 어, 양분됩니다.
첫째는 의존이고요. 둘째는 역시 압박, 효과, 영향의 의미입니다. 첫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Financial markets, 즉 금융시장은 work on, 작동을 하는데 on the basis가 오기 때문에 이 on이 근거라는 의미라는 게 분명히 드러나죠. 그래서 on the basis of competition, 즉 경쟁을 근거로, 경쟁을 기초로 금융시장은 work, 작동한다, 돌아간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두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The medicine will work on everybody 했죠. 이 work, 뭔가 일을 하는데 그 일을 하는 내용이 뭐냐? on, 효과를 갖다가 낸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약이기 때문에 약효가 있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따라서 그 약은 모든 사람들에게 효과가 있을 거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act on 그리고 work on의 저기서 on의 두 가지 개념, 하나는 의존 근거, 그리고 다음은 그 반작용 개념인 어, 압박, 영향, 효과에 따른 의미의 분화를 어, 우리는 어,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 could take a watch apart. 자, 우리는 어, 시계 하나를 갖다가 apart, take apart, 뭔가 이렇게 갈라놓다는 의미니까 분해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뭘 하기 위해서? To see how each component, 시계의 각 부품들이, component, 요소들이 어떻게 acted on the others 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리고 to make the whole인데 each component가 to make the whole, 시계의 어, 전체적인 기능의 완성을 위해서 각 each component가 other components, 그죠? 다른 어떤 부품, 요소들에게 어떻게 act on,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서로 의존하고 있는지라고 이해가 될 수 있겠죠. 그죠? 하나의 부품이 다른 부품이 있음으로써 그 기능을 갖다가 온전히 발휘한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때 act on의 on은 뭔가 의존의 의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다시 반작용적인 개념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때 on을 영향, 효과라고 보면은 각각의 부품 요소들이 어, 전체 시계를 구성하기 위해서 다른 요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왜? 서로 의존하면서 돌아가는다라는 그 개념은 뒤집어 보면은 각각의 부품들이 각 다른 부품들에게 그 의존, 근거하는 것만큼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거죠. 즉 의존 근거가 압박, 영향, 효과와 하나의 개념에서 파생된 동질적인 개념에서 나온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거는 아, 전치사 전반, 각 개별 전치사들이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질입니다. 이름하여 작용 반작용입니다. 이 작용 반작용의 개념과 그것을 베이스로 해서 다양한 의미로 각 전치사들이 분화, 파생, 발전하는 아, 그 루트에 대해서는, 로직에 대해서는 전치사 혼내주기 앰플 강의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수동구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수동구문. 수동구문은 까딱 잘못하면 조금 해석에 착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In the creative world, 뭔가 창의적인 세계에서는 ideas가 are worthless, 쓸모가 없어. Unless, 뭐뭐가 아니라면 이런 의미죠. They are acted on 돼 있습니다. 이 acted on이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이해하려면은 이 수동구문은 능동구문으로 빠르게 한번 전환을 딱 해보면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어, 능동구문으로 어, 바꾼 예문이 그 밑에 아, 앞에 눈표가 있죠, 그죠? In the creative world, ideas are worthless unless we act on them입니다. 즉, they are acted on by us의 의미가 있는 거죠. 이걸 능동으로 고치니까 we act on them. 그래서 해석해 보면은 어, 창의적인 세계에서는 우리 어떤 아이디어들이 우리가 그 아이디어를 근거로 해서 뭔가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은 전혀 쓸모없는 거다. 우리 이 창의적인 세계에서는 이 아이디어가 행동으로 옮겨져야 한다. 행동으로 그것이 드러나야만 비로소 가치가 있는 거다. 이런 의미고요. 자, 두 번째 어, 보겠습니다. Problems and issues. 문제와 이슈들은 당연히 should be acted upon promptly 했습니다. 역시 능동으로 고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We should act upon problems and issues promptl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마땅히 promptly 즉시 그 문제들과 이슈, 논란이 되고 있는 사안에 대해서 즉각적인 act upon, 뭔가 영향, 효과를 미치는 행동을 취해야 한다 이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이때 act on은 영향, 효과의 의미를 가지는 전치사 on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 upon이 조금 어, 전치사 on보다는 동적입니다. 동적이기 때문에 뭔가 압박, 영향을 표현할 때는 좀 더 강한, 다소 강한 의미를 아, 가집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 이제 아, 이 수동 구문을 어, 쌤이 어, 예시로 든 것은 과거 한때 어, 수능 모의고사 독해 지문으로 나왔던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 의도입니다. 지금 이 예문 Our basic nature is to act and not to be acted upon은요. 전체 지문의 첫 번째 어, 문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 글은 어, 우리가 당시에는 굉장히 유명했던 자기 개발서라고 하죠. 그죠? 아, 스테펜 코비가 지은 우리말로 어, 번역이 된 것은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원문을 보면 The Seven Habits of Highly Effective People 였습니다. Highly Effective People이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어떤 자신의 생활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어, 영위해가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일곱 가지 습관이다 이런 의미죠. 자, 그 가운데 이제 아, 하나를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Our basic nature is to act and not to be acted upon 이라는 이 문장을 당시에 모의고사 해설 강의에서 제대로 정확하게 어, 해석한 경우가 단 한 건도 없었다는 겁니다. 대부분 해석하지 않고 지나갔고요. 해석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어떻게 해석을 했느냐 하면은 우리의 본성은 행동하는 것이지 영향을 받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우리의 어, 본성은 행동하는 것이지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다. 자, 뭔가 좀 어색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본성은 행동하는 것이다. 그럼 우리의 본성은 행동하는 것 말고는 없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리고 and not to be acted upon은 어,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다. 뭐 행동하는 것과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자, 이거는 생략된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역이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앞에서 어, 수동구문을 한번 이야기했던 거고요. 그러면 정확하게 이 문장을 완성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Our basic nature is to act. 다음에 생략된 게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전치사 upon입니다. Our basic nature is to act upon. 그러면 act upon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대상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문맥적으로 우리의 본성은 act upon, 영향을 미치는데 누구에게 영향을 미치겠습니까? 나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자 하죠. 그건 일반적인 어떤 사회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뭔가 권력적 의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인간들이 보여주는 사회생활에서의 하나의 전형적인 어떤 행태라고 할 수 있죠. 타인에 대해서 영향을 행사하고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 그것을 표현한 겁니다. 따라서 our basic nature is to act upon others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제 and is 생략이 되어 있고요. And is not to be be 플러스 to 부정사의 수동으로 가서 be acted upon, 그 다음 뭐가 있겠습니까? by others가 있는 겁니다. 다시 해보면요. Our basic nature is to act upon others and is not to be acted upon by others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것은 be 플러스 to 부정사 용법이지 to act가 be 동사의 보어가 아닙니다. 보어로 해석했기 때문에 우리의 본성은 행동하는 것이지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오역을 한 겁니다. 그러면 정확한 해석은 어떤 해석이냐 하면은 Our basic nature is to act upon others. be 플러스 to 부정사의 의도의 의미가 되어 가지고요. 우리의 본성은 다른 사람들에게 act upon, 영향을 미치려고 하지 and is not to be acted upon by others. 다른 사람으로부터 영향을 받으려고 하지는 않는다. 이 의미입니다. 즉 우리의 본성은 보다 더 적극적으로 타인에 대해서 주도적으로 행동을 하려고 하지 다른 사람들에게 이끌려가는 수동적인 행위를 갖다가 싫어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즉 우리의 본성은 굉장히 주도적이고 적극적이다. 그 이후의 내용은 이러한 주도적이고 적극적인 우리의 본성을 갖다가 잘 개발해서 사회생활이나 뭐 직장생활을 한다든지 아니면 취업을 한다든지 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자신의 적극적인 태도를 갖다가 온전하게 잘 드러내 보일 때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그 글의 주제를 명확하게 정확하게 학생들에게 아, 전달한 아, 강의는 유감스럽게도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왜냐? 이 첫 번째 문장을 갖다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act on의 두 가지 의미는 전치사 on이 첫 번째 개념인 의존 근거에서 나오는 뭐뭇에 의존하여, 근거하여, 따라서 뭐뭇을 따라서 행동하다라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전치사 on 의존 근거의 반작용적인 의미인 영향, 압박, 효과의 의미에서 나오는 act upon이 어디 어디에 영향, 효과를 발하다, 미치다라는 의미, 이 두 가지로 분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